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칼 엑스테리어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 어떤 모터홈과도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미래형 하이브리드 luxury motorhome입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kenworth T twenty motorhome입니다. 미국의 상징적인 장거리 트럭 kenworth T twenty의 유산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진화한 모델입니다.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이 차량은 클래식 트럭의 강인함에 미래적인 디자인이 결합된 모습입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크롬 그릴과 입체적으로 구성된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바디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유려한 곡선으로 설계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뛰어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측면에는 전동식 슬라이드 아웃 모듈이 탑재되어 주차 후에는 실내 공간이 자동으로 확장되며 캠핑이나 정차 중에도 아파트처럼 넓은 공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외관 컬러는 듀얼 톤으로 마감되었으며 각도에 따라 색상이 변하는 color shift 페인트로 마치 살아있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초대형 파노라마 윈도우는 외부 풍경을 극대화해주며 스마트 tinting 기능과 자동 블라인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프라이버시와 채광 조절도 완벽합니다. 차량의 문은 지문 인식이나 얼굴 인식을 통해 열리는 완전 자동 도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내부로 들어서면 고급 호텔을 연상시키는 럭셔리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운전석에는 최고급 가죽으로 마감된 전동 캡틴 시트가 자리하고 있으며 풀 디지털 계기판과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에이치유디, 그리고 전 차량 음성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가 손을 대지 않아도 대부분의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오픈 플랜으로 설계되어 있고 천연 이탈리아산 원목 바닥재, 간접 조명이 탑재된 천장, 칠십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숨어있는 프리미엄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진정한 홈 시네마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쿡탑, 스마트 냉장고, 와인 셀러, 전자 오븐, 대리석 조리대 등 풀옵션이 적용되어 있어 장기간 여행 시에도 집처럼 편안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욕실 공간은 고급 호텔 못지않은 인테리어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형 레인 샤워기, 스마트 미러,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후면 침실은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구조로 킹 사이즈 메모리폼 침대, 온도 자동 조절 기능, 대형 옷장, 스마트 조명, 그리고 천장에는 별 관찰 모드를 위한 자동 개폐형 skyroof가 설치되어 있어 캠핑장에서 별을 보며 잠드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 모터홈은 완전히 다른 차원입니다. 차세대 클린 디젤 엔진과 듀얼 전기 모터로 구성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무려 팔백 마력이 넘는 출력을 발휘하며 어떤 지형에서도 강력한 견인력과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며 주차 시에는 자동 수평 맞춤 기능이 작동되어 항상 안정적인 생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회생 제동 시스템을 통해 전력을 회수해 에너지 효율성까지 잡았습니다. 모든 타이어에는 개별 센서가 탑재되어 실시간 상태를 모니터링하며 자율주행 보조 기능과 차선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등 최첨단 안전 기술도 아낌없이 적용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kenworth T 이천 motorhome은 단순한 알브이가 아닙니다. 이건 말 그대로 하나의 이동식 저택이자 미래를 선도하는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입니다. 도로 위를 달리면서도 집 이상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고 기술과 디자인, 성능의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결합되어 있습니다. Off-grid life를 꿈꾸거나 장거리 여행을 즐기는 분들에게 이 차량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그 어떤 모터홈과도 차원이 다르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더 많은 미래형 차량을 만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카 엑스테리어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한 최고의 차량들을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